안녕하세요, 웅교입니다. 오늘은 아이폰16 프로 케이스 소개 영상인데요. 이 제품은 모란카노 맥세이프 디자인 케이스 제품이고요. 제가 기존에 쓰고 있던 그 케이스는 그냥 투명한 그 민자, 그냥 딱 맞는 케이스였는데 아무래도 이게 좀 범퍼 막 이런 것도 없고 좀 충격에 약하기도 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하나 좀 미끄러워요. 그래서 손에 잘 착 감기는 맛이 없달까? 그래서 조금 사용하면서 좀 불안감이 있었는데 이 케이스는 어떨지 그립감과 그 다음에 특징들 좀 살펴보면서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 제품은 아이폰16 프로 모델이고요. 이 사이트 들어가 봤더니 디자인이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서 취향껏 골라고 잡을 수 있다. 케이스를 보시면 일단 여기 아이폰 끼웠을 때 모습처럼 종이가 한 장 들어있고요. 종이를 벗기면 케이스를 보시면 두 가지 소재로 되어 있는데요. 검은색 부분은 말랑말랑한 TPU 소재, 그 다음에 여기 투명한 부분은 UV 코팅 처리된 PC 소재 backplate라고 해가지고 아주 변색 없이 투명함을 유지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이드는 말랑말랑하고요. 이쪽은 좀 딱딱한 그런 느낌입니다. 그 다음에 카메라 보호부가 이렇게 돌출되어 있는데 요즘에 카메라 섬이 워낙 높다 보니까 여기도 보호할 수 있게 똑같이 튀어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이렇게 스트랩 같은 거 끼울 수 있는 홀 같은데요. 이렇게 나와 있고 버튼부, 그 다음에 여기가 카메라 컨트롤 버튼. 솔직히 카메라 컨트롤 버튼은 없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거의 사용하지 않습니다. 촬영할 때도 거의 쓰는 일이 없더라고요. 반대쪽을 보시면은 여기 무음 모드 버튼이죠. 그 다음에 음량 버튼 두 개 나와 있고요. 상단부에는 아무것도 없고, 그 다음에 하단부에는 이렇게 충전 단자 홀이랑, 그 다음에 여기에 그 메쉬망이 들어있대요. 그래서 먼지가 들어가는 거를 조금 막아준다고 합니다. 옆에 보시면 이렇게 메쉬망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네오디뮴 자석이 들어가 있어서 맥세이프 충전도 가능하다. 그리고 이렇게 모서리마다 에어포켓이 지금 들어있어 가지고 여기 안에 공간이 살짝 있거든요. 카메라로 잘 보일지는 모르겠는데 살짝살짝 파여 있어요. 그래가지고 충격 흡수가 아무래도 없는 것보다는 좋겠죠. 가장 베스트인 거는 안 떨어뜨리는 게 베스트이지만, 진짜 저도 이 핸드폰 진짜 안 떨어뜨리는 사람 중 한 명인데 진짜 어쩌다가 한 번씩, 진짜 1년에 한두 번? 그 정도는 떨어뜨릴 때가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그럴 때 좀 충격을 방지해주는 차원에서 있으면 좋다. 끼우는 거는 이렇게 말랑말랑해서 잘 끼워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측면의 소재가 말랑말랑해야 이거 끼고 뺄 때도 편하거든요.
끼고 빼는 것도 편하다. 이렇게 해서 빠지면 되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카메라 버튼 그냥 막혀 있는 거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먼지 안 들어가고 좋다, 그런 마음이고, 버튼 눌림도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요즘에 케이스들은 진짜 너무 정밀하게 만들기 때문에 버튼 같은 거 굉장히 잘 눌리고요. 그 다음에 카메라보다 살짝 더 튀어나와 있어 가지고 카메라 보호를 해줄 수 있는 이 protector 여기도 좋고요. 그 다음에 여기 사이드에도 살짝살짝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내려가 있고 여기는 살짝 올라와요, 이 모서리 부분이. 그래서 이렇게 떨어졌을 때 좀 보호를 해줄 수 있다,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디자인 중에 패턴, 그냥 그 파스텔 톤의 패턴 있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도 좀 마음에 들었는데, 이런 것도 약간 젊어 보이고 좋네요. 네. 자, 그리고 무게도 좀 중요하기 때문에 케이스를 좀 벗겨서 무게를 좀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벗겨지고요. 네, 케이스 자체 무게는 42g, 핸드폰까지 끼우면은 245g 이렇게 되네요. 그 다음에 여기 뒤에 자석이 붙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맥세이프 같은 충전기 이렇게 연결을 하시면 자, 충전이 됩니다. 자력이 꽤 세네요. 그래서 웬만한 맥세이프 충전기는 다 잘 쓸 수 있겠다. 이거는 제가 차량용에서 뜯어온 건데 집에서 잘 쓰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살짝 그립을 잡아보면은 확실히 전에 쓰던 것보다는 덜 미끄럽습니다. 그리고 그립감도 좀 향상된 것 같네요. 그리고 에어쿠션이 모서리마다 있으니까 떨어뜨려도 어느 정도 보호를 해준다. 모란카노 네이버 스토어에서 여러가지 디자인 보실 수 있는데요. 소식 알림하면 500원 즉시 할인되고요. 후기 작성 포인트도 있다고 하네요. 일단 기존에 쓰던 것보다는 확실히 안정감이 있어 보이고요. 그 다음에 그립감도 조금 좋아졌고 디자인도 괜찮고 버튼부도 잘 눌리기 때문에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란카노 아이폰케이스 제품 정보는 더보기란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